종이로 만든 빨대, 자연에서 분해가 가능한 비닐봉지 등 이제는 우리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물건들인데요. 최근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친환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폭염과 폭우 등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와 전례 없는 팬데믹 등 전 세계가 술렁이는 현재, 친환경 경영은 더 이상 마케팅의 일부가 아닌 기업의 필수 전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세계적인 화두가 된 친환경. 와인 시장에서도 이제 친환경 와인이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친환경 와인은 포도 재배부터 양조, 보관과 운송 등 전반적인 과정에서 환경을 고려해 생산한 와인을 뜻하는데요. 자연과 와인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 지금 바로 들려드릴게요. 와인 인문학 여섯 번째 주제는 친환경과 와인입니다. 1900년대 2차 산업혁명 이후 현대 산업사회가 탄생하면서 사람들의 이목은 오로지 생산성을 향상하는 것에 집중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와인 시장 역시 대량 공정의 생산 시스템이 생겨났는데요. 이때부터 환경 파괴적인 문제들이 하나둘 생겨나게 됩니다. 와인업계 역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쥘 쇼베의 친환경 농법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는 토양을 해치는 현대적 농업기술에서 벗어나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또한 쥘 쇼베는 포도 재배 시 농약과 인공효모 등의 화학 첨가물을 반대하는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는 프랑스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의 와인 생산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되며 이를 통해 그는 훗날 자연주의 와인의 아버지라고 불리게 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통칭적으로 친환경 와인으로 불리던 와인들은 현대에 들어서 필요성이 더욱 주목되면서 분야가 상세히 나뉘어졌는데요. 유기농 와인이 유기농법 규정에 따라 화학비료나 인위적인 물질 없이 재배한 포도로만 만들어졌다면 내추럴 와인은 유기농에서 더 나아가 수확한 포도 외에는 아무것도 가감하지 않은 와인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옛 방식의 양조 과정을 거쳐 자연스레 발효된 포도주인 셈이죠. 친환경 와인 중 제조자의 깊은 철학을 담아낸 와인도 있는데요. 바로 비오디나미 와인입니다. 비오디나미 와인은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내추럴 와인과 동일하지만 한 가지 다른 핵심이 있는데요. 이 농법은 철학자 루돌프 스테이너가 창안해낸 이론으로 그는 토양은 식물과 지구 그리고 우주행성 사이에 공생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와인 개발업자 니콜라 졸리에 의해 본격적으로 와인에 접목되었는데요. 천체를 기반으로 한 비오디나미 농법은 식물의 뿌리, 잎, 꽃, 열매에 영향을 미치는 날과 별과 달의 위치들을 일력으로 계산하여 해당하는 날에 제조 일정을 계획하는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또 식물의 껍질과 뿌리, 솥불에 분뇨를 넣어 묻어둔 것을 퇴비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자연의 생체 리듬에 맞춰 토양의 질을 높여주고 병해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죠. 한편에선 비오디나미 농법을 샤머니즘에 가까운 미신이라고 평하기도 하는데요. 이론의 뿌리가 되는 우주적인 믿음에 비과학적인 측면이 존재한다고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실제 생산자들 가운데 자연과학 분야를 전공한 이들이 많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비오디나미 와인은 미국의 디미터와 프랑스의 비오디뱅이라는 대표적인 인증기관을 통해 정식으로 인증마크도 부여받습니다. 비오디나미 와인을 맛보고 싶은 분들은 와인에 해당 인증마크가 붙어있는지 꼭 확인해야겠죠? 이 외에도 와인업계는 다양한 영농법과 생산법을 시도하며 친환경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칠레의 코노스로 와이너리는 와인 생산자로서는 최초로 탄소 배출 제로 인증을 받기도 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와인 소비가 늘어나고 지속 가능한 생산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는 요즘, 와인 시장 또한 이러한 흐름에 맞춰 환경 보전과 사회적으로 책임 있는 생산 방법들을 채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환경 보존을 위해 시작되어 현재는 와이너리 고유의 개성과 신념을 담아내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된 친환경 와인. 온난화를 비롯한 다양한 환경 문제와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소비자들의 인식 또한 성숙해지고 있고 그것이 소비 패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앞으로도 친환경 와인에 대한 관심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6월 5일 세계 환경의 날을 기억하며 다양한 친환경 와인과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댓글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